안녕하세요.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심각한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충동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구일 단도박 백육 일차에는 재발의 기억 꺼내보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음, 쉽게 말하면 제, 저도 작년에 재발을 했었어요. 근데 처음 단도라는 거를 아버지가 얘기를 해서 음, 알았어, 해볼게 라고 작년에 단도를 했고 보기 좋게 바로 재발이 일어났었어요. 근데 작년에 재발을 했었을 때 왜 재발이 일어났을까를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이유는 진짜 단 하나, 하나였던 것 같아요. 내가 단도를 진짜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다. 이제 와서 얘기할 수 있는 건 내가 단도를 진짜로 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다. 쉽게 말하면 나는 내가 도박 중독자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 있었다가 되는 거거든요. 그때 당시엔 저도 그랬어요. 나는 빚 때문에 도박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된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도 계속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이 빚만 해결이 되면 나는 도박을 하지 않아 라는 생각에 이루게 되었죠. 이르게 되었죠. 결과적으로 저는 그때 당시 이제 아, 아버지도 이 도박 중독이라는 부분에 대해서 부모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심각하게 생각을 하지 않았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저도 그렇고 아, 부모님도 그렇고 좀 느슨한 환경 통제 속에서 어, 저는 대리베팅을 통해서 재발이 이루어졌거든요. 주변에 도박을 하는 친구를 통해서 그 친구에게 대리로 걸어달라고 재발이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그 재발에 대한 대가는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수억이라는 엄청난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도박 중독자라는 사실의 인정과 나는 쉽게 도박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그 안일함이 이 정도의 결과물을 준 것 같더라고요. 그때라도 지금 내가 깨달은 지금의 내 정신 상태였다면 수억의 돈을 세이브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후회는 있죠. 근데 항상 말해왔지만 잃었던 돈과 시간에 대해서는 두고두고 후회하거나 그것을 계속 생각하다 보면 결국엔 제 단도에도 흔들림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돈, 돈만 생각하고 시간, 잃었던 돈과 잃었던 시간만 생각하게 되면 제 단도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돈에 대해서만 계속 생각하다 보니까 그 돈을 메꿔야 한다는 생각으로 이루어지니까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웬만하면 안 하려고 하고 지금이라도 바르게 살자. 그래야, 그래야 내가 지금 열심히 벌어서 모을 수 있는 돈 수천, 수천만 원 혹은 억대의 돈을 지킬 수 있다라는 마음가짐으로요. 그래서 지금은 그렇게 생각해요. 한편으론 감사하다. 그런 엄청난 크기의 재발을 겪었기 때문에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막아야 하는지 그거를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지금은 단도를 처음 시작했을 때 부모님한테 그런 것들을 다 공유를 했었어요. 절대 아빠도 엄마도 환경 통제를 느슨하게 하지 마라. 나를 믿지 말라. 환경 통제는 진짜로 끝까지 가야 된다. 내가 부모님이 환경 통제를 느슨하게 한다는 생각을 갖게 될 때 나한테서 어? 지금쯤 느슨한 환경 통제 속에서 또 도박 중독이라는 그 씨앗이 자랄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제가 그 부분은 힘들, 힘드시더라도 환경 통제는 꼭 좀 잘 해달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에너지를 좀 줄이기 위해서 제가 단도를 하는데 최대한 집중하고 부모님한테도 웬만하면 쓸데없는 걸로 걱정을 안 끼치기, 안 끼치게 하기 위해서 딱 정말 걱정을 끼치지 않는 선 내에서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뭐 수상한 짓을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지금의 저와 부모님의 관계를 진짜 영 점 영일 퍼센트라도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는 것도 맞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깨달아요. 지금 나와 부모님 사이에 만약에 도박이라는 그런 장애물이 없었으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었을 텐데, 더 행복하게. 내가 왜 그때 이 십 년 동안 도박을 하는데 돈이며 정신이며 내 인생이며 다 갈아 넣었을까. 계속 단도를 하다 보면서 계속 그렇게 씁쓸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뭐 그래도 지금 뭐 그거를 후회해봤자 이미 지나간 시간이니까 저는 지금 현재에 집중하고 앞으로도 단도를 열심히 하는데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단도하시느라 고생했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